사랑은 어디에서 왔는가? 사랑은 떨림에서 옵니다. 하지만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 질투의 신 에리스는 사랑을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전쟁을 멈추게 했고 칼을 쥔 손을 떨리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리스는 사랑을 찢으려 했지요. 그 찢긴 조각들이 첫 이별, 첫 눈물, 첫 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찢기면서 더 퍼진다는 사실을 질투의 신은 잊었지요. 그 찢긴 조각들은 하늘 아래 인간들의 가슴마다 심장처럼 박혀 서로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도 한 사람의 눈 속에서 또 다른 이의 별이 떠오를 때 사랑은 다시 태어납니다. 사랑은 어머니의 젖냄새에서 처음 피어나 아기의 심장에 불씨를 놓고 첫 걸음마를 떼는 손끝에 떨리는 고백처럼 스며들었습니다. 사랑은 처음부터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배신으로, 때로는 기다림으로, 어떤 날은 슬픔의 이름으로 모습을 바꾸며 사람들 속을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누군가의 침묵을 이해하게 되는 순간 사랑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해로, 용서로, 그리고 마지막에는 함께 있음이라는 조용한 이름으로. 사랑은 결국 우리 안에 남아 늘 우리와 함께하며 세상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떨림이 있는 하루하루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